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홍범도 장군 논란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광주로 이주해온 고려인들이 사는 마을에도 홍범도 장군의 흉상이 있는데 고려인들이 최근 논란과 관련해 크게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정율성 역사공원 조성사업 관련해서는 정부 여당의 사업 백지화 압박이 거듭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로부터 자료 요구가 쇄도하고 있고 다음 달 정부 합동감사에서도 현미경 감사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파죽의 8연승으로 4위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프로축구 광주FC는 3위까지 뛰어올랐습니다. 광주 글로벌모터스 GGM이 내년 7월을 목표로 캐스퍼 전기차 생산에 나섭니다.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을 놓고 이념 논쟁이 계속되고 있죠. 정치권의 이념 논쟁에 당혹스러워하는 곳이 있습니다. 지난해 마을 한 곳에 홍범도 흉상을 만든 고려인 마을 주민들은 지금 상황에 대해 깊은 우려를 나타내면서도 말을 아꼈습니다. 보도에 천홍희 기자입니다.
광주에는 홍범도 장군의 흉상이 있습니다. 2001년부터 카자흐스탄 등에서 한국으로 이주해온 고려인들이 모여 사는 광주 월곡동에 홍 장군 후손들이 세운 겁니다. 홍범도 장군 유해가 서거한 지 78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온 이후 홍범도 장군 후손이 장군의 독립운동 업적을 기리고 고려인의 자긍심을 키우기 위해 흉상 건립을 추진했습니다. 육사와 전쟁기념관에 흉상이 세워진 적은 있지만 고려인 마을에 세워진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홍 장군께서 이렇게 마을로 들어오신 것은 이 월곡동이 처음입니다. 여기를 기반으로 해서 전국 방방곡곡으로 홍범도 장군의 정신이 퍼져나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지난해 광복절 흉상이 공개된 날 참석자들 모두가 한마음으로 축하했는데 그것은 광주지방보훈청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헌신하는 분들을 모시는 일은 정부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고 저희 국가보훈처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가보훈부는 지난 5월 이 흉상을 정부가 관리하는 현충시설로 지정했고 지난달 광복절에는 봉오동 전투를 재현한 행사가 열리기도 했는데 불과 며칠 만에 이런 분위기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정부가 홍범도 장군의 과거 이력을 문제 삼고 나서면서 고려인들은 크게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홍범도 장군과 관련한 취재진의 질문에 답변을 피하는 등 불편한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3년에 한 번씩 재외동포 비자를 연장해야 하는 만큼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공산당처럼 매도되니까 우리를 지금 공산주의자로 보고 국가에서 우리를 또 강제 추방이나 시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 속에서 지금 떨고 있어요. 비자 연장이 혹시 안 될까, 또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까 하는.
흉상 건립을 추진했던 홍범도 후손은 지금의 상황을 개탄했습니다.
우리 고려인들은 홍범도 장군 하면은 완전 무사가예요. 피를 토하고 죽어야 될 일이죠. <laughs> 우리 정인의 입장을 표명해야 되지 않겠는가.
정권에 따라 달라지는 역사 해석에 고려인 주민들은 조국에서 또다시 버림받지 않을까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천홍입니다.
정율성 역사공원 조성 사업을 둘러싼 공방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념으로 민심을 갈라치려는 행태를 중단하라고 지역사회가 요구하고 있지만 정부 여당과 보수단체들은 사업 백지화 압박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주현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주 보수 보훈단체들의 집회에 이어 이번엔 국민의힘 광주시당이 광주시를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광주를 이념의 도가니에 빠뜨려 지역 발전을 저해할 수 있으니 정율성 사업을 즉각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자칫 이번 사태를 그대로 방관하거나 이게 빨리 수습되지 않는다면 앞으로 강기정 시장님의 시정 운영에도 여러 가지 차질이 생기리라는 우려가 큽니다.
하지만 강기정 광주시장은 정부 여당이 이념 논란으로 갈등을 부추기고 있다며 철지난 이념 논쟁을 끝내자고 호소했습니다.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정율성 역사공원 사업은 민주인권 평화의 도시를 꿈꾸는 광주시와 광주시민들에게 믿고 맡겨주십시오. 이제 이념 논란은 종식시키고 정부와 지자체가 함께 협력하여 경제 대응에 총력을 다할 때입니다.
지난주 내내 광주시청 앞에서 이어진 보수단체들의 집회는 일단 숨고르기에 들어갔지만 정부 여당의 전방위적 압박은 본격화되는 모양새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 10여 명은 그동안 집행된 정율성 관련 예산과 자료를 달라며 광주시에 요구하고 있고, 이번 논란을 처음 제기한 박민식 국가보훈부 장관은 관련 사업 저지를 위한 헌법소원 검토에 이어 다른 부처와의 협업까지 예고한 상태입니다. 더욱이 다음 달로 예정된 정부 합동감사를 광주시가 4년 만에 받게 되면서 정율성 사업과 관련한 현미경 감사도 예고되고 있습니다. 무의미한 색깔론이다. 국가 정체성을 재확립하는 중요한 기점이다. 정율성 사업을 둘러싼 공방과 논란이 상당 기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주현정입니다.
이제는 더위가 조금 물러갔으면 싶으실 텐데요. 오늘도 한낮에는 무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광주와 전남 대부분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오늘 광주의 한낮 기온은 31도로 어제보단 1도가량 낮겠지만 매우 덥겠습니다. 그나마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선선해져서 최저기온은 23도 안팎 보이겠습니다. 오늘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소나기가 지나겠고요. 강풍도 함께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남 서부 남해안을 중심으로 5에서 40mm가량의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고 남해안 대부분 지역에서 시속 55km에 달하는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어제 서희초등학교 교사 49재를 맞아 광주에서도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광주 지역 7개 초등학교는 재량 휴업에 들어갔고 일부 교사들은 개인적으로 병가 등을 내고 뜻을 함께 했습니다. 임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개학 이후 학생들로 북적여야 할 학교가 한산합니다. 교무실 책상 위에는 선생님과 함께 하겠다는 학부모의 편지만 덩그러니 남아 있습니다. 숨진 서이초 교사 49재를 공교육 멈춤의 날로 정하고 학교를 하루 쉬기로 결정한 겁니다.
이 결정이 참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학부모님들의 응원과 지지가 있었기에 저희가 임시 휴업일을 선포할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재량 휴업에 들어가지 않은 학교들은 전학년 교육을 긴급 돌봄 형태로 전환했습니다. 담임교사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두 개 학급을 하나의 반에 합치기도 하고 아이들을 평소보다 일찍 하교시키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개인적으로 병가 연가를 사용한 광주 지역의 교사들은 모두 998명. 휴가를 신청했지만 징계를 우려해 반려당한 경우까지 포함하면 2,500명에 이릅니다.
대다수의 광주의 많은 학교들이 정상적인 수업을 하기가 힘든 것이 사실이고요. 연가를 승인해주고 불법으로 결근하지 않는 형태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최선일 것 같습니다.
잇따른 교사들의 죽음을 추모하기 위해 광주에서도 대규모 집회가 열렸습니다. 검은 옷을 입은 교사들이 5.18 민주광장에 모였습니다. 이곳 옛 전남도청 앞을 빈틈없이 채울 정도입니다.
수업방해 학생에 맞는 단계별 시스템을 갖추고 악의적인 민원으로부터 교사를 지키는 방법을 법적으로 마련해야 합니다.
단상에 선 한 학부모는 교사의 교육권을 보호하는 것이 곧 학생의 학습권을 보호하는 것과 같다고 말했습니다.
결국은 교사와 학생 모두가 존중받아야 마땅한 귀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기주의가 팽배한 사회지만 정말 교육에서만큼은 갑과 을이 존재해선 안 됩니다.
한편 교육부는 교사들의 집단 행동으로 학생의 수업권이 침해되고 있다며 여전히 법적 대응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임지은입니다.
전남도지사가 친분이 있는 사업가를 통해 부동산 인허가 과정에 부당하게 개입했다는 의혹이 담긴 고발장이 접수돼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광주지방검찰청 순천지청은 최근 개발사업 인허가권자인 김영록 도지사가 관광업자 김모 씨의 부정청탁을 받고 순천 풍덕지구 인허가와 업자 김 씨의 목포 고흥 관광단지 조성 사업에 부당하게 개입했다는 내용의 고발 사건을 순천경찰서에 배당했습니다. 이에 대해 전라남도 관계자는 올해 초 인권위에 고발돼 혐의 없음 결론이 난 사안으로 고발장 내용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검찰은 또 순천 풍덕지구 조합장과 간부들이 토지 매입을 도와주겠다는 이유로 건설사로부터 10억 원을 챙겼다는 의혹과 관련해 어제 건설사 측을 압수수색하기도 했습니다. 어제 오전 11시 반쯤 광주 동구 장동교차로에서 동구청 소속 환경미화원 57살 조모 씨가 15톤 덤프트럭에 치여 숨졌습니다. 조 씨는 오전 근무를 마치고 점심을 먹으러 가던 중 사고를 당했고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사망했습니다. 경찰은 사람을 미처 보지 못했다는 덤프트럭 운전자의 진술을 토대로 신호위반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사고나 질병으로 갑자기 쓰러졌을 때 전남 도민 절반은 골든타임 안에 응급실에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의료 최대 취약지로 꼽히는 전라남도가 경상북도와 함께 정부의 국립의대 신설을 공동 건의했습니다. 보도에 김진선 기자입니다.
국립중앙의료원이 발표한 공공보건의료 통계입니다. 응급상황 시 1시간 안에 응급실을 이용한 전남도민의 비율은 51.7%, 전국에서 가장 낮습니다. 90% 이상이 1시간 내에 응급실 치료를 받는 서울과 비교했을 때 전남과 경북 등의 격차는 매우 큽니다. 인구 10만 명당 치료 가능한 환자의 사망률도 전남은 47명 이상으로 전국 평균을 넘어섰습니다. 외과와 산부인과 등 필수 의료 분야들도 빠른 속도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의료 격차는 의과대학과 연동해 운영하는 상급 종합병원이 없는 지역에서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와 이철우 경북지사가 국회에서 의료 최대 취약지인 전남과 경북의 국립의대 설립을 촉구하는 대정부 공동 건의문을 발표했습니다.
그 위험 질병으로부터 우리 도민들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상급병원, 국립의과대학과 부속병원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또 지역의 의료 환경 개선과 부족한 의료자원 확보를 위해 지역 국립의과대학 설립에 정부와 국회가 적극 나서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소멸 가장 큰 이유는 의료와 교육입니다.
일자리라고 이야기하는데 일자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의료입니다. 사람이 사느냐 죽느냐 문제이기 때문에 이번에 국립의대는 꼭 해결하도록.
전라남도와 경상북도는 정부의 의과대학 정원 확대 방침을 환영하지만 기존 의대의 정원을 늘리는 것만으로는 지역의 근본적 의료 문제를 절대 해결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목포대와 순천대, 안동대 관계자 등도 참석해 열악한 지역 의료 환경 개선을 위해 지역 국립대가 공동 노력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파죽의 8연승 행진을 이어가며 4위로 뛰어올랐습니다. 활화산처럼 터지는 타선의 힘이 원동력인데 이제 3위 자리도 가시권에 두게 됐습니다. 보도에 한신구 기자입니다.
올 시즌 프로야구 최고 선발 투수에게 집중타를 몰아치면서 최악의 투구를 선물하고 5대6으로 역전당한 경기에서는 7, 8, 9번 타자가 3연속 안타를 때려내면서 최고 마무리 투수에게 블론 세이브를 남기고 기아 타이거즈가 지난 주말 3위 SSG의 싹쓸이 승리를 거두며 파죽의 8연승 행진으로 NC를 게임차 없이 제치고 4위로 뛰어올랐습니다. 기아의 8연승은 지난 2021년 8월 이후에 2년 1개월 만인데 한 달 만에 7위에서 4위로 성적이 수직 상승한 겁니다.
진짜 더할 나위 없이 팀 분위기가 너무 좋고 그냥 이 기세에 좀 몰아서 좀 계속 끝까지 좀 가보고 싶은 마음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지난 8월 이후에 팀 타율이 3할을 넘을 만큼 활화산처럼 타오르는 타선의 힘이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박찬호, 김도영 테이블 세터가 출루하면 나성범, 최형우, 소크라테스가 해결하는 승리 공식이 최근 연승 행진에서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 김선빈과 김태군 등 하위 타자들도 최근 부쩍 집중력이 높아지면서 그야말로 상대 투수들이 쉬어갈 틈이 없는 막강 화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이제 SSG와는 한 게임 반차로 3위 자리도 가시권에 들어왔고 2위 KT는 3게임 반차까지 좁혔는데 무서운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상위권 판도의 변화를 이끌고 있는 겁니다.
잘 나가고 있을 때 항상 기본을 또 중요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들뜨지 않으려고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비로 연기된 경기가 많은 탓에 확정된 더블헤더 경기만 3번을 치러야 하는 등 남은 경기 일정이 상대 팀들에 비해서 빡빡하긴 하지만 무섭게 타오르는 타선의 힘과 이로 인해서 부쩍 높아진 선수들의 사기로 기아는 프로야구 막판 순위표와 흥행 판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한편 기아의 에이스 양현종 선수는 지난 1일 SSG 타선을 7이닝 무실점으로 틀어막으면서 선발로만 164승을 수확해서 송진우를 제치고 KBO 리그 통산 최다 선발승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MBC 뉴스 한신구입니다.
프로축구 광주FC가 8년 만에 선두 울산현대를 물리치고 3위에 올랐습니다. 광주FC는 그제 울산현대와의 경기에서 이건희와 베카의 연속골로 2대0 승리를 거두며 시즌 12승 9무 8패, 승점 45점으로 3위에 오르는 돌풍을 이어갔습니다. 올 시즌 1부 리그로 승격한 광주는 이로써 시즌 12승을 거둬 구단 사상 1부 리그 최다승을 세웠고 최근 9경기 연속 무패 행진에다 지난 2015년 7월 이후 8년 1개월 만에 울산 현대를 꺾는 쾌거도 이루어냈습니다. 광주 글로벌모터스 GGM이 내년 7월을 목표로 캐스퍼 전기차 생산에 나섭니다. 강기정 광주시장은 어제 기자간담회를 열고 내년 7월 캐스퍼 전기차 생산이 목표라며 기계설비 재정비를 통해 GGM 공장을 한 달 정도 멈춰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강 시장은 11월에서 12월 사이 공장을 멈추기 위해선 협력업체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함께 법적인 절차를 따져 대책 마련도 신경 쓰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울산시 도시건축공동위원회에서 신세계 복합쇼핑몰이 조건부 수용 결정을 받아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상업시설에 대한 구체적인 운영 계획이 빠져 있어 울산시가 원하는 복합쇼핑몰이 들어설 수 있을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울산문화방송 정인곤 기자의 보도입니다.
울산 혁신도시에 위치한 신세계 복합쇼핑몰 부지. 지난 2013년 부지를 매입한 신세계는 9년 만인 지난해 8월부터 이곳에 가림막을 치고 개발에 돌입했습니다. 울산시가 최근 도시건축공동위원회를 열고 신세계의 개발 계획을 조건부 수용했는데 첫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면서 앞으로 공사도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혁신도시 부지에는 지하 6층, 지상 83층 규모의 두 개 동의 건물이 지어질 예정입니다. 이 중 오피스텔은 1,500여 세대에 달합니다. 상업시설은 지하 2층부터 지상 3층까지로 13,000평 규모가 될 전망입니다. 문제는 상업시설의 종류가 정해진 게 없다는 겁니다. 건물을 짓는 건 확정이 됐지만 이번 도시건축공동위원회는 건물의 종류와 용도만을 결정한 겁니다.
들어가는 거는 이후에 자기들이 그 안에 뭘 도입을 할 건지는 세부적으로는 그거는 이후고, 지금은 저희들이 개발 계획 안에는 판매 시설에 뭘 뭘 담너라 그건까지는 안 합니다.
결국 쇼핑시설에 입점하는 게 백화점이 될지 마트가 될지는 신세계 측의 결정 권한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일부에서는 상업시설 역시 신세계 측이 임대를 할 수 있지 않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매입 당시 550억 원가량이던 해당 부지는 이미 1,000억 원이 넘게 올랐고 거기에 임대 수익까지 하면 수천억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신세계는 상업시설에 입점할 시설의 종류는 주변 상권 등을 고려해 논의 중이지만 종류가 무엇이든 신세계가 직접 운영한다는 계획은 변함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결국 인허가 절차도 착공 시기도 입점 시설도 명확한 답을 얻어내지 못한 울산시. 이곳 혁신도시 부지에 입점할 상업시설의 키는 이제 신세계가 쥐고 있는 가운데 울산시가 원하는 복합 쇼핑몰이 들어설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 섞인 목소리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희곤입니다.
수족관에 살던 제도리와 비봉이가 고향 제주바다로 돌아간 뒤 멸종위기종 남방 큰 돌고래 보호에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하지만 최근 급증하고 있는 해상 풍력발전단지가 돌고래들을 위협한다며 대만과 제주의 시민단체가 사업 재검토를 촉구했습니다. 제주문화방송 이따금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릴 때 회색빛을 띠다 자라며 점점 흰색으로 몸 색깔이 바뀌는 중화 흰돌고래. 지난 2002년부터 대만 해안에서 100여 마리가 발견됐는데 20년 사이 개체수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대만의 시민단체와 전문가들은 지난 2016년부터 대만 서해안에 들어서기 시작한 해상풍력 발전단지를 원인으로 지적합니다. 흰돌고래의 주 서식지인 대만 마오리 해역과 장화 해역 등을 포함해 모두 143기의 풍력발전기가 세워진 뒤 개체수가 급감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目前台湾西岸正在兴建大量的离岸风电，那对于台湾白海豚最大的影响就是它的栖息地会被破坏，并且会有非常巨大的水下噪音，影响到白海豚的生存。
이미 13기의 해상풍력 발전기가 설치된 제주 역시 영향이 본격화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실제로 지난 2008년부터 3년 동안 제주시 한경면 일대 해안에서는 남방 큰돌고래가 30분 이상 머무는 먹이 활동이 45회나 발견됐습니다. 그러나 탐라 해상풍력 사업이 시작되며 지난 2015년 단 한 회 나타난 이후 더 이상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대만의 흰 돌고래들의 사례를 보면서 제주에 100여 마리 남아있는 남방 큰 돌고래들도 절멸이 머지않았다. 지금 당장 더 늦기 전에 더욱 적극적인 보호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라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제주 서북부 지역의 탐라해상 풍력과 한림해상 풍력 등이 본격화되면 피해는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해상풍력이 돌아가게 되면 이 소음이라는 거는 이제 그 공기 중에서보다는 이 수중에서가 이제 4.5배 더 멀리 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당연히 이제 그 돌고래들에 대해 가지고는 뭐 거기서 먹이 활동이라든가 뭐 출산 육아라든가 이제 굉장한 영향을 받고요.
결국 제주도 모든 연안에서 활동하던 남방 큰돌고래 무리는 최근 서귀포시 대정읍 일대와 제주시 구좌읍 일대로 활동 반경이 제한된 상황. 인간과 자연이 공존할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하기 위한 지혜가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이따금입니다.
광주시의회 여성 의원들이 시 산하기관의 여성이사 선정을 의무화하는 조례 제정에 함께 나섰습니다. 광주시의회는 공사공단과 출자 출연기관 5곳의 여성이사 배치를 의무화하는 조례 개정안이 양성평등 주간 첫날인 지난 1일 각 상임위원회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조례안은 당연직을 제외한 이사 전원을 특정 성의 이사로 구성하지 않는다고 명시해 1명 이상의 여성 이사를 두도록 했습니다. 광주 북구 공무원 노조가 불법 수의계약 비위로 벌금형 선고가 내려진 기대서 의원에 대해 징계 의결을 촉구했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광주본부 북구지부는 어제 본회의장 앞에서 시위를 열고 불법 수의계약 비위로 1, 2심에서 벌금형 1,500만 원을 선고받은 기 의원에 대해 의회가 어떠한 징계도 하지 않고 있다며 신속한 징계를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북구의회는 임시회 본회의에서 기 의원에 대한 징계 요구안을 의결하고 이후 윤리심사 자문위원회를 열어 징계 수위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평년 기온을 웃돌면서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광주와 전남 내륙을 중심으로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오늘 광주의 한낮 기온은 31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단 1도가량 낮지만 여전히 더운 날씨가 지속되겠습니다. 그나마 아침 저녁으로는 많이 선선해져서 최저 기온은 23도 안팎 보이겠습니다. 오늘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강한 소나기와 또 강한 바람이 동반되겠습니다. 특히 서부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5에서 40mm가량의 소나기가 예상되고 있고요. 남해안 대부분 지역에서 시속 55km에 달하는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의 한낮 기온 30도를 웃돌 것으로 보입니다. 목포의 낮 기온도 30도 예상되고요. 강진의 낮 기온 32도 예상됩니다. 순천의 낮 기온도 무려 32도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체감 온도는 이보다도 더 높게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2m에서 2.5m로 조금 높게 일겠습니다. 중기예보를 보면 9월 상순이 지나서까지도 30도 안팎의 더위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